밥 먹으러 나왔습니다. 밥 먹고 다이소 가서 방석을 사야 해요. 어.
아, 새로 생겼나 보다.
응.
그러게 어쩐지.
생긴 지 조금 됐어. 아침부터 사람이 있구만 역시. 왜? 아, 그거? 오, 함박스테이크.
빰빰 빠라빠빠빰 빠라빠빠빰.
보내줘, 승계. 아, 빠졌어. 실패. <laughs> 실패. 우리 동네에 원래 있었거든? 내가 처음에 딱 들어온 날 사 먹었거든. 근데 그 뒤로 아예 없어. 안 들어옴.
아니, 둘둘 나누자 그러면. 이 이럴 때 사는 거야. 띠부띠부 실은 몇 종인데.
우리 육십오.
옛날에 포켓몬 띠부띠부 실은 그런 거 그냥 엄청
야, 그거는 진짜 그냥 포켓몬 빵 <laughs> 몇십 개를 사잖아. 하루살이 짱 많아. 연어보다 여기도 맛있어. 이거 안쪽으로 좀 들어가야 되는데. 응, 잘 돌고래인가? 아니, 안 보인다.
돌고래 그림 있긴 해.
근데 뭐 냉면집 아님? 제 눈이 안 보이는 거니?
베이커리 카페?
블루웨일 맞네. 돌고래 모양.
이 방에 이렇게 돼 있는데?
그니까 얘 왜 뒤집혀 있지?
응, 공사장 가라고?
그니까요. 님 여기 있잖아요. 여기 포토스팟.
그래? 됐어. 어차피 동영상이야. 오늘의 깡 도우미 짱. 자, 도우미 까주세요.
예. 다 밑에 있구나.
어, 다 밑에 있는데 뒤집어서 나와. 일단 민규는,
와씨, 목, 목한 냄새 시원해.
민규는 스포가 됐고요. 뒤집어.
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이미 나는 들었어, 앞부분을.
예, 일단 뒤집고.
아니, 어차피 이거는 뒤집을 필요가 없지. 이미 민규인데.
이건 또 앞에 있고.
정말 깡 안 해본 거 티나. <laughs> 자, 그러면
어, 예, 일단 이것도 모른 척해.
아니, 너는 이렇게 크복깡을 어떻게 한 거야? <laughs>
그냥 까는 거지. 도겸 손오공?
어, 손오공 의상의 도겸이.
아, 손오공사.
음,
이 퍼즐 세븐틴 이거 게임인가? 나 이거 광고로 봤던 것 같은데.
예, 퍼즐입니다. 게임입니다. 약간 애니팡 생각하면 됩니다.
아, 민규 손오공.
응. 민규랑 도겸이? 잠깐만, 아까 하나도 <laughs> 이 구칠의 축복을 또 받은 것 같은 이 기분은 뭐지? 정말 깡을 해본 적이 없는 아이.
민규 손오공.
아니, 싸우자. 잠깐만.
근데 이게 one, two, three는 뭐야, 이게?
아, 그러니까 그 동작이 달라, 보면은.
아,
이게 춤 동작인 거거든?
민규 음악의 신.
응, 음신 그거. 그러니까 지금 삼민규의 <laughs> 일도겸인 거야.
아, 민규가 세 명이 나왔구나.
자, 이 깡의 결과는 도찐규찐. 김민규, 니 민규한테 가.
얼굴에 맞았어.
어, 나 방금 맞았어.
컴프 이름도 좀 거는 이, 쪼꾸미. 이걸 왜 톡 이라고 이름을 지어놨냐면 통일을 하면 이 공 튀기기를 만드는 게 굉장히 편해져요. 지금 공뿐만 아니더라도 아니더라도 우리가 다른 뭐 이모티콘이나 아니면 아이콘 같은 걸로도 이런 식으로 커지게 만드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배경을 하나 깔겠습니다. 배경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깔 아무거나 일단 한 장 만들어보고. 영 번 이거 우리 먼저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. 얘를 어, 일단 이렇게 띄워놓을게요. 얘를 띄워놓고 분리되는 공 이 번 해가지고 얘 포지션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포지션. 자, 마찬가지로 요 이 번 친구 솔로 켜가지고 좀 볼게요. 솔로 켜서 보시고 X축에 있는 포지션은 당장에는 필요가 없어서 얘는 지워버릴게요. X축은 지워버리고 Y만 가지고 하겠습니다. 자, Y 보니까 아까처럼 또 어, 포지션 분리해놓으니까 얘가 다 문제가 생겼네. 그죠? 예, 문제가 생겼으니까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로 키프레임을 컨트롤 누르고 클릭하면 요 다이아몬드로 바뀌고요. 리니어로 바뀌고 가운데 있는 요 키프레임을 Alt 누르고 더블 클릭. 콕콕. 아까 팔십, 팔십 했었죠? 어, influence 값을 팔십, 팔십 해보겠습니다. 팔십, 팔십. 맞나? 팔십, 팔십 맞나? 어, 맞네. 이렇게 되네요. 느낌 좀 이상하지? 뭔가?
어, 좀 이상하다. 팔십, 팔십. 자, 속도값이 좀 이상해서 그랬네요. 어, 속도가 좀 이상해서 그랬어요. 혹시라도 저처럼 이상한 증상이 보이면은 요거 다시 다이아몬드로 바꾸시고 정상적으로 저 에프 구 번 눌러가지고 이십사 자, 에프 구 번 안 누르고 그냥 리니어에서 팔십, 팔십 줘버리니까 좀 느낌이 이상했어요. 어, 에프 구 번 주고 그 다음에 들어가서 팔십, 팔십. 버립니다. 어, 이렇게.
맞아요. 어제 까먹고 카네이션 안 산 자들의 최후. <laughs> 오후 수업 빼먹고 사러 가기. 그치만 어... 너무 심각하게 졸려서 와, 수업 시간에 졸았어. <laughs> 처음인 것 같아, 수업 시간에 조는 거. 이래저래 네, 나왔고요. 오빠가 데려온다 했는데 어디 감? 아직 안 왔나? 일단 그늘로 피신을 하고 좀 기다려보겠습니다. 전화 한번 해봐야겠는데? 카네이션 사러 왔어요.
어떤 거 좀 사실까요? 예, 예, 네. 뭐 꼭 바구니로 하실까요? 아니면 뭐 바구니 너무 예쁘다고 네, 바지 네. 바구니면은 아니시네요. 바구니 이게 좀 많게. 바구니 얼마씩? 이게 뭐 이렇게 작은 것들은 오만 원대 다 나가는 거고요. 이런 것들은 이만 오천 원이고 사이즈랑 이런 게 좀 차이가 있죠. 또 들어가는 거 나가고 오만 원대? 예, 이제 작은 것들은 오만 원대. 하다 보면 두 개로 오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. 오만 원짜리 정도 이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뭐 배송으로 하실까요? 네, 네, 네. 네. 네.
약간 신기해. 여기는 다육이.